에오스레드 시즌3 리버스 업데이트. 새롭게 태어난 클래스의 새로운 전투를 경험하라. 클래스 다시 태어나다 시즌3 리버스 업데이트. 가장 위험한 MMORPG 에오스레드. 지금 사전 예약 중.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오스레드 사전 예약을 해볼 겁니다, 형님들. 자, 사전 예약은 이제 여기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인증 받으시고 사전 예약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자, 사전 예약을 왜 해야 되냐? 에오스레드는 차원의 소울, 그리고 마룬의 복구, 장신구 복구, 찬란한 주문서를 줍니다. 형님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첫 번째 거는 이제 펫 TJ, 그리고 장비 TJ, 장신구 TJ, 그리고 찬란한 주문서는 만약에 10강 아이템에 바르고 11강이 될 수가 있고 10강에 머물 수가 있습니다. 터지지 않는 주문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차원의 소울이나 나머지 TJ들은 이제 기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템 받는 방식이나 이제 복구 기간 및 사용 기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 기간을 잘 지켜주시고 TJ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나머지들도 지원이 좀 많이 나오네요. 보상이 진짜 좋아요. 보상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시즌3 기념 지원 상자는 이제 이렇게 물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진짜 꼭 필요한 것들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게임 진행하면서 만약에 필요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4억 골드, 나머지 뭐 몬스터 증표, 펫카드, 특급 미확인, 공격 증표, 방어 증표 이렇게 주네요. 그리고 캐릭터 선점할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캐릭터명을 선점할 수 있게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똑같이 전화번호를 적으시고 인증 받으시고 캐릭터 선점하기를 누르시면 포르투스, 노비스크 해서 캐릭터명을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서버, 내가 원하는 BJ, 같이 하고 싶은 서버를 캐릭터를 이제 선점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서버는 혜택이 엄청납니다. 요번에는 신규 서버 경험치 1000%가 증가인데, 이게 얼마나 빠르게 렙업을 치고 갈지는 좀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영웅무기 9강, 그리고 방어구 영웅 7셋, 그리고 가방 확장권 6개까지 이렇게 준다고 적혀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사전 예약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시즌3 업데이트가 좀 기대가 됩니다. 시즌3 업데이트는 이제 새로운 뭐 시즌 트로시아나 시즌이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시즌 보스 몬스터 광란의 솔라이즈, 그리고 신규 시즌 펫 업데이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케어 역시 저희가 원하고 있던 클래스 케어도 이렇게 개선이 되어서 신규 능력치 추가가 되고요. 특성 레벨에 따라 클래스별 신규 스킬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클래스 능력치 향상시켜주는 브로치도 나오고요. 소울 각인, 장렬의 소울, 조화의 소울까지 이렇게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성 시스템이라고 또 나오는데, 이 특성 시스템은 이제 보시면 레벨 1부터 이용이 가능하고 다양한 트리를 선택하여 포인트를 분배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특성을 통해 신규 스킬까지 획득할 수 있으니까 많은 사전 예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가장 위험한 MMORPG 에오스레드. 지금 사전 예약 중.